아서 가디너 버틀러, 곤충 거미새를 기록한 분류학자. 십구 세기 영국 첼시에서 태어난 버틀러는 어린 시절부터 그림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세인트 폴스 스쿨을 거쳐 사우스 켄싱턴 미술학교에서 정식으로 그림을 배우며 과학과 예술을 함께 품은 학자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그의 부친은 대영 박물관 보조비서관이었던 토머스 버틀러입니다. 자연스럽게 그는 박물관과 인연을 맺고 천팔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수십 년 동안 곤충 거미조류 표본을 정리하고 연구했습니다. 날개 비늘 하나, 깃털 한 줄기까지 정밀하게 묘사한 그의 삽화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과학적 증거로 남았습니다. 곤충학 분야에서 버틀러는 나비목 연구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세계 각지의 표본을 분석해 수많은 신종을 기재하고 국제적으로 지금도 참고되는 Illustrations of Typical Specimens of Lepidoptera Heterocera in the Collection of the British Museum 시리즈 총 여덟 권을 출간했습니다. 이 책은 오늘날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나방 연구에도 여전히 인용됩니다. 거미학에서도 그는 호주와 마다가스카르, 갈라파고스의 신종을 기술했고 천팔백칠십삼 년에는 아크로소마 속의 새로운 종을 보고했습니다. 또한 조류학자로서 대형 박물관의 방대한 조류 표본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며 학계에 기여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은퇴 후에도 정원을 가꾸고 새와 함께하며 자연을 벗삼았던 버틀러. 그는 분류학자로서의 학문적 업적과 동시에 자연을 사랑한 인간적인 면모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곤충학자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